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조선 숙종시대 어느 한적한 산골 마을에서 벌어진 한 소년과 하얀 고양이 사이의 아름다운 사연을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것은 우리 인생에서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하는 상실과 그리움, 그리고 그 끝에서 만나는 따뜻한 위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조선의 숙종이 나라를 다스리던 그 시절, 경상도 한 고을의 외진 산비탈에 초가삼간 한 채가 있었습니다. 지붕은 오래된 볏짚으로 덮여 있었고 담장도 진흙으로 낡게 지어진 집이었습니다. 그 집에는 13살의 소년 연우와 그의 할머니 월씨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연우의 아버지는 그 아이가 불과 10살일 때 과거 시험에 급제하겠다는 꿈을 품고 한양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때만 해도 연우는 아버지가 돌아올 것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의 눈에 아버지는 거의 신과 같은 존재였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흘렀습니다. 한 해가 지났고 또 한 해가 지났습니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은 병을 얻었다는 짧은 편지 한 장뿐이었습니다. 그 후로는 아무 소식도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연우는 매일 저녁이면 초가집의 작은 마루에 앉아 하늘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노을이 지는 하늘을 보며 아버지가 무사히 돌아오기를 빌었습니다. 기다림은 마치 돌아오지 않는 편지처럼 차갑고 점점 더 겨울로 변해갔습니다. 할머니 월씨는 매일 새벽빛이 물드는 시각 들판에 나가 나무를 캐었습니다. 쑥, 고추냉이, 취나물, 돌나물, 계절마다 달라지는 풀들을 채 바구니에 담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할머니의 허리는 점점 구부러졌습니다. 연우도 할 수 있는 일들을 모두 했습니다. 그 어린 손으로 개울가에 내려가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말이 물고기를 잡는 것이지 대부분 손가락만 한 자잘한 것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물고기들도 모으면 밥상에 올릴 수 있는 반찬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할머니와 손자는 서로 없는 것을 채우며 살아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의 여름, 마을에 긴 장마가 찾아왔습니다. 보름이 넘게 계속되는 빗소리 속에서 마을 사람들은 제 집의 처마 끝에서 떨어지는 물줄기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산에서 흐르는 물은 점점 더 거세졌습니다. 개울은 흙탕물로 가득 찼고 어느 순간 제방을 넘기 시작했습니다. 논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한 해 동안 심혈을 기울여 가꾼 논들이 물속에 잠겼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공포에 잠겼습니다. 창고에 곡식도 없고 내년의 씨앗도 이미 파종된 상태였습니다. 그때 마을의 나이 든 사람이 말했습니다. 이건 하늘이 노하신 것이다. 누군가 제사를 게을리했거나 조상의 뜻을 어긴 것이야. 그 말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월씨와 연우도 불안해했습니다. 혹시 자신들이 조상에게 무례를 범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밤마다 연우의 수면을 빼앗았습니다. 할머니는 밤마다 신위 앞에 향을 피웠습니다. 그 향연기가 초가집의 어두운 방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연우가 마당을 돌아다니다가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마당 한구석에 뽕나무 아래에서 흰 털이 보였던 것입니다. 하얀 고양이였습니다. 연우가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보통 고양이라면 도망쳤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고양이는 달랐습니다. 그것은 도망치지 않고 오히려 연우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은 유난히도 푸른색이었습니다. 마치 하늘이 그 작은 눈에 고스란히 담긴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그 고양이는 발을 모으고 조용히 연우의 앞에 앉았습니다. 마치 존경하는 분 앞에서 절을 하는 것 같은 자세였습니다. 연우는 무릎을 꿇고 그 고양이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랜 시간을 기다려온 누군가를 드디어 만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할머니는 마루에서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웃음이 나왔습니다. 수십 년 만에 나오는 웃음이었습니다. 허, 귀한 놈이구나. 백호라 하자. 그 이름이 어울릴 듯하다. 그렇게 이 고양이는 백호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백호는 이상하게도 이 초가집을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처럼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무런 낯설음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연우가 밥을 먹으면 백호는 조용히 그 옆에 앉아 기다렸습니다. 빨리 먹어라 재촉하지도 않았고 자신도 가만히 있었습니다. 마치 오래된 종이 주인의 시간을 존중하듯이 말입니다. 밤이 되면 백호는 연우의 발치에 누워 꼬리를 말았습니다. 그 따뜻한 체온이 밤새 연우를 깨워 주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아버지가 돌아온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잃어버린 따뜻함이 다시 돌아온 것 같았습니다. 신기한 일들이 이어졌습니다. 홍수로 인한 피해는 생각보다 작았습니다. 다른 마을은 곡식을 모두 잃었지만 이 마을의 피해는 어느 정도 복구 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의 병이 차츰 나아갔습니다. 몇 년 동안 계속되던 기침이 어느 날부터는 잦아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할머니의 얼굴에 생기가 돌아왔습니다. 손도 덜 떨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놀라워했습니다. 연우네에 신령이 들었단다. 그 하얀 고양이가 기도를 들어주신 것 같아. 처음에는 의심스럽던 시선도 호의로 바뀌어갔습니다. 하지만 그 행운의 시간이 오래 지속되지는 못했습니다. 고을의 서쪽 마을에서 이상한 소문이 퍼져나갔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수군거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바람은 점점 세어졌습니다. 백호는 인간의 정기를 빨아먹는 요물이라더라. 그 눈빛을 봤냐? 푸르디푸른 게 사람의 눈 같더군. 이런 말들이 퍼져나갔습니다. 한번 시작된 악의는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결국 고을의 원님이 마을로 순시를 나왔습니다. 그는 관리들을 이끌고 마을 곳곳을 돌아다니며 말했습니다. 최근에 짐승이 신령을 사칭한다는 소문이 도는데 만약 그런 요물이 잡히면 곧장 처단하라. 하늘의 명령이다. 그 말이 전해지자 마을의 한 이웃이 원님에게 몰래 다가갔습니다. 그는 고을에서 논농사로는 제법 부유한 집안의 차남이었습니다. 원님, 저 하얀 고양이가 바로 그 요물입니다. 연우라는 아이가 숨겨두고 있습니다. 관리들은 밤중에 들이닥쳤습니다. 횃불을 들고 막대기를 들고 그리고 무엇보다 아기의 찬 얼굴을 하고 말입니다. 연우는 모든 것이 일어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할머니는 방 안에 계셨습니다. 연우는 마당에서 자신의 작은 몸으로 백호를 보호하려고 했습니다. 그 아이는 요물이 아닙니다.
우리 집을 지켜준 은인입니다. 연우는 울며 외쳤습니다. 13살 소년의 목소리가 얼마나 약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애를 썼습니다. 모든 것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군졸의 몽둥이가 휘둘러졌습니다. 공기를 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것은 연우의 팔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피가 배었습니다. 하지만 연우는 통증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백호는 놀라 울부짖었습니다. 이 온순한 고양이가 내는 울음소리는 마치 호랑이의 포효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산속으로 달아났습니다. 하얀 털이 밤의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연우는 그대로 앉아 자신의 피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분노와 슬픔이 뒤섞였습니다. 어른이 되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백호가 떠난 지 사흘, 마당에 닭이 이유 없이 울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울음이 아니라 비명 같았습니다. 할머니의 병이 다시 도졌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생기가 돌았던 그 얼굴이 다시 창백해졌습니다. 기침도 돌아왔습니다. 마치 백호가 가져갔던 것들을 모두 돌려주는 것처럼 말입니다. 집안은 어둠에 잠겼습니다. 연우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밤새 천장을 바라만 봤습니다. 결국 그는 결심했습니다. 새벽녘, 아직도 별이 남아있는 시간에 연우는 등잔불을 들고 산으로 올랐습니다. 할머니도 막지 않았습니다. 이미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산은 깊었습니다. 비에 젖은 솔잎 사이로 하얀 털 몇 가닥이 바람에 흩날렸습니다. 그것이 유일한 단서였습니다. 백호야, 나야, 연우야. 그의 목소리는 안개 속으로 흩어졌습니다. 산이 그것을 빨아들였습니다. 연우는 며칠을 헤맸습니다. 먹을 것도 없었습니다. 물은 개울에서 마셨습니다. 밤이 되면 나무 위에 올라 잤습니다. 야생의 세계에 진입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였습니다. 절벽 아래 움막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오래된 숯을 굽던 곳이었습니다. 이제는 아무도 찾지 않는 폐허였습니다. 그 안에 백호가 있었습니다. 다리에는 화살이 박혀 있었습니다. 아마도 관리들이 도망치는 백호를 쏜 것이었을 겁니다. 여러 날 동안 상처가 곪았을 것이었습니다. 백호는 웅크린 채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연우는 떨리는 손으로 화살을 뽑았습니다. 백호는 비명을 내지르지 않았습니다. 오직 눈물만 맺혔습니다. 고양이의 눈에서도 눈물이 흐를 수 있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연우는 자신의 겉옷을 찢어 상처를 감쌌습니다. 그의 손가락은 피로 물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미안해. 나 때문이야. 내가 널 지키지 못했어. 그의 목소리는 쥐약해졌습니다. 백호는 눈을 감은 채 조용히 연우의 손등을 핥았습니다. 그것이 고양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대답이었습니다. 그날 밤 하늘에는 별이 쏟아졌습니다. 마치 하늘이 눈물을 흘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멀리서 늑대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산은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연우는 백호를 놓지 않았습니다. 괜찮아. 난 여기 있어. 그는 백호의 몸을 소중히 감싸 안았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백호의 숨결이 점점 고요해졌습니다. 마치 잠드는 것처럼 조용해졌습니다. 연우는 눈물을 흘리며 속삭였습니다. 부디 다시 돌아와줘. 이번엔 내가 널 지킬게. 그것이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이었습니다. 한 소년이 할 수 있는 모든 기도였습니다. 새벽이 밀려왔습니다. 동쪽 하늘이 빨갛게 물들었습니다. 연우는 홀로 산을 내려왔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무거웠습니다. 그것은 마치 죽은 자를 등에 지고 내려오는 것 같은 무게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연우가 혼자 나타났을 때 무언가를 직감했을 겁니다. 하지만 아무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 요물이 도망쳤다고 조롱했지만 연우는 그들을 보지도 듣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밤 마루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늘을 보면서 아버지가 돌아오기를 기다렸던 그 마루에서 말입니다. 이번에는 다른 것을 기다렸습니다. 할머니는 말하지 않았지만 연우를 지켜봤습니다. 그 아이는 마치 늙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눈빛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계절이 세 번 바뀌었습니다. 여름이 가고, 가을이 와서 또 가고, 겨울이 와서 또 가고, 봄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복사꽃이 피어났습니다. 산자락이 분홍색으로 물들었습니다. 마치 세상이 위로를 건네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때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마당의 뽕나무 아래서 낯익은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야옹, 그것은 백호의 울음소리였습니다. 아니, 정확하게는 백호와 똑같은 울음소리였습니다. 연우는 놀라 뛰어나갔습니다. 마루에서 떨어지고 신발도 신지 않은 채 땅을 딛고 달려나갔습니다. 거기에는 하얀 고양이가 있었습니다. 백호와 똑같이 생긴 하얀 고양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 품에는 조그마한 새끼 세 마리가 안겨 있었습니다. 연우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것은 울음이 나올 정도의 감정이었습니다. 또는 울음을 초월한 것이었습니다. 백호야, 정말 돌아왔구나. 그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할머니는 마루에서 내려와 연우의 옆에 섰습니다. 그 할머니의 얼굴에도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세상에 사라지는 건 없단다, 연우야. 다만 잠시 길을 잃을 뿐이지. 할머니의 말이 맞았습니다. 그것이 세상의 진리였습니다. 연우는 백호, 그리고 그것이 아니면서도 백호인 이 고양이를 품에 안았습니다. 고양이의 심장은 따뜻하게 뛰고 있었습니다. 새끼들도 조용히 옆에 앉았습니다. 마치 가족 같은 자세로 말입니다. 이제 초가집은 다시 따뜻해졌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물리적 따뜻함이 아니었습니다. 마음이 따뜻해졌다는 뜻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세월이라는 것은 신기한 것입니다. 가장 어려운 시간도 어느새 뒤에 남겨집니다. 연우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그는 글을 배워 고을의 훈장이 되었습니다. 마을 아이들에게 글씨를 가르쳤습니다. 한글도 가르쳤고 한문도 가르쳤습니다. 어느 날은 아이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왜 글을 배워야 하나요? 연우는 그 아이의 머리를 쓸어주며 대답했습니다. 글이라는 것은 마음을 남기는 것이야. 우리의 생각과 사랑이 이 세상에 발자국을 남기도록 말이다. 그러나 밤마다 연우는 여전히 뽕나무 아래에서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그곳에는 하얀 고양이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세 마리의 새끼들이 자라나 또 자신들의 새끼들을 낳았습니다. 마치 흰 눈이 계절마다 소복이 쌓이듯이 말입니다. 사람들은 연우를 두고 하얀 고양이의 선비라고 불렀습니다. 그것은 조롱이 아니었습니다. 존경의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연우는 웃으며 대답하곤 했습니다. 이 녀석들이 날 사람으로 살게 했지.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연우는 점점 나이를 먹어갔습니다. 검은 수염에 흰 것이 섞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봄날 그는 제자들을 모아놓고 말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산처럼 단단해 보인다. 돌 같고 철 같아 보인다. 하지만 바람 한 줄기에도 무너질 때가 있다. 무너질 때 우리는 모두 나약한 존재라는 걸 알게 된다. 허나 진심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마음은 반드시 돌아오느니라. 그것이 내가 배운 세상의 가장 큰 진리다. 그의 목소리는 아직도 여전히 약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약한 목소리에는 힘이 담겨 있었습니다. 학생 중 한 명이 손을 들고 물었습니다. 훈장님, 그럼 아무것도 돌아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요? 연우는 그 아이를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그는 다시 13살 소년이 되어 있었습니다. 산 위의 움막에 앉아있는 그 시절로 말입니다. 돌아오는 방식이 우리가 기대한 그것과는 다를 수 있다는 걸 알아야 한다. 삶이라는 건 우리가 준비한 그릇의 모양과는 다른 것들을 담아주는 경우가 많느니라. 밤은 깊었습니다. 연우는 이제 늙은 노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얀 수염이 가슴까지 내려왔습니다. 손도 떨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밤마다 뽕나무 아래 앉았습니다. 할머니는 그보다도 먼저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연우는 할머니의 죽음 앞에서 울지 않았습니다. 마치 모든 눈물을 이미 흘려버린 사람처럼 말입니다. 그날 밤 연우는 다시 꿈을 꾸었습니다. 푸른 산자락 아래 어린 시절의 백호가 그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하얀 털, 푸른 눈, 조용한 발걸음. 연우는 손을 내밀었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다시 13살 소년이 되어 있었습니다. 고양이는 조용히 다가와 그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 따스한 온기 속에서 연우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돌아왔구나, 나의 백호야. 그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슬픔이, 모든 고통이, 모든 외로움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무너짐 속에는 평화가 있었습니다. 몇 년이 더 지난 후 마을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연우라는 훈장이 있었는데 하얀 고양이와 함께 살았다더라. 어떤 밤에는 그 뽕나무 아래에서 고양이와 말을 나누었대. 그 고양이는 신령이었다고 하지. 인간과 신령 사이를 가로지르는 온기 같은 존재였다고. 이야기는 점점 더 아름답게 변해갔습니다. 그것이 전설이 되어가는 과정이었습니다. 마을에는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 전해졌습니다. 혹시 인생에서 가장 외로울 때 당신의 인생의 뽕나무 아래로 누군가 따뜻한 것이 다가온다면 그것을 놓치지 말라. 그것이 당신의 백호일지도 모르니까. 이 말은 할아버지에게서 손자에게로, 할머니에게서 손녀에게로 전해졌습니다. 마치 유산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어느 시점에서 연우 같은 기다림을 경험합니다. 돌아오지 않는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 말입니다. 그것이 사람일 수도 있고, 지나간 시절일 수도 있고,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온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우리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진정으로 사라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만 다른 형태로 돌아올 뿐입니다. 백호는 죽었습니다. 하지만 백호의 자손들이 돌아왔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생물학적 재탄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따뜻함이 이 세상에 계속 흐르고 있다는 증명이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준 사랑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이 비록 그 사람에게 도달하지 못할지라도 그것은 우리 자신을 변화시킵니다. 우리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연우는 슬픔 속에서 선비가 되었습니다. 외로움이 그의 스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슬픔을 통해 그는 많은 제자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들에게 단순한 글자만 가르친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슬픔, 모든 외로움, 모든 고통은 우리를 망가뜨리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를 더욱 깊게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다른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연우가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여러분도 각자의 백호를 기억하실 겁니다. 인생의 어느 순간 우리 곁에 찾아와 따뜻함을 나눠준 그 무엇, 그것이 사람이었든 동물이었든 아니면 어떤 순간이었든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잃었을 때의 그 아픔도 기억하실 겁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진심으로 사랑했던 것들은 반드시 어떤 형태로든 돌아온다는 것을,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모습으로, 우리가 준비하지 못한 시간에 말입니다. 그것이 이 오래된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하는 위로입니다.